한 그릇 하러 오셨나요? 금방 가져다 드릴게요. 편하신 데 앉아 계세요.
주모 한그릇 더.
한국은 어떤 의미에서는 형제국, 확실히 말하면 일본이 형님. 일본 중의원 부의장을 지낸 원로 정치인 에토 의원이 최근 집권당인 자민당 모임에서 내뱉은 말입니다. 이런 말을 한 사실이 알려지면서 에토 의원은 한국 국내에서 강한 반발을 샀는데요. 그런데 여기서 일본 국회의원의 망언에 한국보다 더 화가 난 듯한 한 나라가 있습니다. 바로 중국인데요. 중국은 무슨 이유로 본인의 나라가 아닌 한국을 무시하는 발언에 그렇게까지 화가 난 것일까요? 왕원빈 중국 외교부 대변인은 구일 정례 브리핑에서 중국 기자로부터 에토 세이시로 중의원 의원의 한일 관계 관련 발언에 대한 논평을 요구받았습니다. 그는 그 질문을 듣자 순식간에 얼굴이 붉어지며 이렇게 답했는데요. 일본 일부 정치인들이 침략과 식민 지배의 불명예스러운 역사를 수치로 여기지 않고 오히려 명예로 여긴다. 뒤이어 일본이 이렇게 장기간 왜곡해온 역사관을 보여주는 것은 국제사회가 고려하고 경계할 가치가 있다. 라고 부연 설명을 하였는데요. 한국 입장에서는 충분히 분노가 유발되는 발언입니다. 하지만 한국과 외교 관계가 좋지만은 않은 중국이 왜 한국을 대신하여 일본에게 항의를 하는 걸까요? 이 이유에 대해 많은 국내 외교 전문가들이 분석한 바에 따르면 중국도 한때 천구백삼십일 년 일어난 중일 전쟁에서 패배한 후 일본에게 식민지 지배를 받은 역사가 있습니다. 그래서 유독 중국도 일본의 왜곡된 가치관이 반영된 이야기가 나오면 과거 식민 지배를 당했던 기억이 떠올라 분노하는 것이라고 하는데요. 또 다른 의견으로는 최근 중국의 대만 침공 위협으로 인해 많은 제재를 받고 있는 중국이 나빠지는 경제 상황을 극복하기 위하여 한국과 우호적인 관계를 맺고 싶어 한다는 가설도 있습니다. 한국과 중국에서의 비판의 목소리를 들은 에토 의원은 아직까지 침묵만을 유지하며 묵묵부답인 상황인데요. 중국의 최대 포털 사이트인 웨이보에서는 일본 에토 의원의 망언에 대해 기사를 내었는데요. 중국 네티즌들의 반응도 뜨겁습니다. 한 중국 네티즌은 일본이 얼마나 기술이 발전하고 살기 좋은 나라라고 할지언정 일본인들의 뒤떨어진 가치관과 본인들이 세계의 중심이라고 생각하는 편협된 사고는 아직 뒤떨어진 후진국 수준이라고 생각한다. 라고 자신의 의견을 밝혔습니다.
한편 기원전 한반도의 삼국시대 때 고구려 백제 신라 중 백제가 일본의 식민국을 세웠다는 역사적 증거가 있는데요. 과거 일본의 유물들에서 일본이 백제의 속국이었다는 증거가 계속 발견되는 와중 일본은 그 사실이 부끄러운 것인지 그것과 관련된 모든 것을 은폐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성신여대 서경덕 교수는 일본 에토 의원의 망언을 듣고 삼국시대 때 일본이 백제의 속국이었다는 사실을 이야기하며 한국은 일본의 조상님뻘이라면서 되받아쳐서 일본 국회의원들을 뿔먹은 벙어리로 만들었습니다. 과거 식민 지배를 받았던 아픔을 딛고 수많은 사상자가 나왔던 한국 전쟁의 피해를 극복하고 어느덧 세계 최고 수준의 선진국이 된 한국을 일본은 이럴 수는 없다며 현실을 부정하는 것일까요? 그럼 이만 영상 마치겠습니다. 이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은 어떠셨나요? 입맛에는 맞으셨나요? 구독을 눌러주시면 더욱 알찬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
난 이미 알림 설정까지 했다고.